해야 하잖아.
할머니들 뭐 하세요?
할머니 페트병 분리 작업하고 있단다.
에?
어, 페트병 집에서 나오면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비닐로 분리하고 뚜껑 분리해서 이거를 내놓으면 쓰레기가 아니라 이게 자원이 된단다.
아, 그렇구나. 우리도 도와드릴게요.
고마워. 같이 하자.
할머니는 또 어디 가세요?
어, 할머니는 자원순환이라고 페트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러 가는 거란다.
생명이요?
어, 페트는 버리면 쓰레기지만 재활용하면은 아주 귀중한 자원이란다.
근데 힘들지 않아요?
음, 자라는 너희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힘들어도 좋아.
아, 그렇구나.
대원님, 그 분리한 페트병 리아카에 실어주세요.
네.
자, 일로. 출발이요.
지구수비대 출동! 우리 지구 지키는 우린 지구수비대. 탄소 배출 줄이는 탄소 중립 Let's go. 음식은 먹을 만큼만
지구도 살리고 스트레스로 풀리고 어, 플라스틱 밟은 게 좋았어요.
엄마랑 같이 걸어 다니는 게 좋았어요.
플라스틱 밟을 때 스트레스가 확 풀렸어요.
이거는 쓰레기보다는 이제 재사용할 수 있는, 자원순환이 될 수 있는 가치 있는 물건으로 바뀌었다라는 시선? 이런 게 제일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마을 전체가 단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상 넘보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구수비대!